의사들이 말하는 암 초기 증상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 특별한 이유 없이 단기간에 4에서 5kg 이상 체중이 감소했다면 암을 포함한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몸의 에너지를 소모하면서 대사율을 증가시키고 식욕 저하로 이어져 체중이 급격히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위암, 췌장암, 폐암, 대장암 등에서 체중 감소가 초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2번 지속적인 피로. 암이 진행되면서 몸의 에너지를 소모하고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켜 극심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백혈병, 대장암, 위암 등의 경우 적혈구 생산이 감소하면서 빈혈이 생겨 만성 피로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휴식을 취해도 개선되지 않는 극심한 무기력감이 지속된다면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3번 만성적인 속쓰림. 가벼운 속쓰림은 흔하지만 장기간 지속되거나 약을 먹어도 호전되지 않는다면 위암이나 식도암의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산이 과다 분비되거나 위벽이 손상되면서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고 이것이 암으로 발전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속쓰림과 함께 식욕 저하, 삼킴 장애, 구토 등이 동반된다면 즉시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